알고보면 충격적인 2025년 대한민국의 군사력 순위입니다. 10위 이탈리아,
1000톤급의 초계함부터 시스페로우 등의 대공 미사일을 장착하는 등 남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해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9위 튀르키예,
서아시아에서 주요 군사강국으로 손꼽히는 나라로 강력한 육군과 동원력으로 군사강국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8위 일본,
일본 자위대는 강력한 해군력과 첨단 기술, 훈련된 인력으로 세계 군사력 상위권에 있습니다.
7위 프랑스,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국가 중 하나로 핵무기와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독립적인 군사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6위 영국,
오랜 군사적 전통을 가진 나라로 첨단 기술과 전문성을 자랑하며 특히 해군력이 강력합니다.
5위 대한민국,
한반도의 특수한 상황 때문에 군사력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으며 K9 자주포, 흑표 현무호, KF-21 등 자체 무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4위 인도,
방대한 병력과 핵무기를 보유한 국가로 강력한 육군, 해군, 공군을 보유하고 있으며 중국을 앞지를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3위 중국,
핵보유국으로 세계 최대 규모의 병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경제력이 뒷받침된 현대적인 무기체계로 꾸준히 군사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2위 러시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핵무기를 보유한 국가로 지상군과 공군 전력이 강력하며 특히 탱크와 전차 전력이 우세하지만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으로 실력을 의심받고 있습니다.
1위 미국.
세계 최강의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막대한 국방 예산과 첨단 무기로 육해공 모든 분야에서 압도적인 능력을 자랑합니다.
위 순위는 전술 핵무기를 제외한 군사력 순위로 어느 나라도 대한민국을 만만히 볼 수 없습니다. 참고로 북한은 34위입니다.